제가 대학교를 안 나왔습니다. 학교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학교 선생님도 무시했거든요. 못 딴다고. <laughs> 따자마자 그 선생님한테 갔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중개했던 게 금액으로 치면 한 1조 정도 돼요. 1조 정도 해도 매출이 한 100몇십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뭐 100몇십억 굉장히 큰 돈이지만 뭔가 그때 좀 한계를 느꼈어요.
이건가요?
예. 요게 한 4천 몇백억에 거래됐었는데 여기 회장님을 제가 그때 도쿄에서 만났었거든요. 지하철 타고 다니셨어요. 검소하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TV에서 보던 막 갑자기 막 무슨 슈퍼카를 끌고 다니거나 <laughs> 그런 거 확률상 적었어요. 저도 얼마나 현타가 오겠어요. 수십 개 계열사 회장님도 만나고 뭐 건물 막 보는데 막 몇천억 가지고 통장 잔고도 보여주거든 가끔씩 저한테. <laughs> 그거 보면 얼마나 현타가 오겠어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BSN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윤수라고 합니다. 중소형 빌딩을 중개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종합건설 면허도 가지고 있어서 설계도 해요. 건축사 사무소도 있어서 리모델링이나 신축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중개법인에는 한 90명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건축사 사무소에는 한 15명, 건설사도 한 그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대략 한 직원이 130명 정도 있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네, 직원이랑 이제 파트너들이 같이 있는 거죠. 네.
근데 대표님 지금 젊어 보이셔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지금 91년생이에요. 33살이죠. 이제 만으로 바뀌어서.
보통 33살이면은 이제 막 직장에 적응하고 그럴 나이잖아요.
네.
어떻게 33살에 이렇게 큰 기업을 운영하실 수 있는 거죠?
근데 제가 대학교를 안 나왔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제가 좀 되게 빨리 땄거든요. 지금 만으로 바뀌어서 18살에 땄습니다. <laughs> 친구들이 이제 수능 공부할 때 저는 부동산 공부를 해가지고 그때 좀 이른 나이에 취득을 했습니다.
고등학생 때 공부를 좀 잘하셨나 봐요.
아니, 공부 <laughs> 못했어요. 학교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학교 선생님도 무시했거든요. 못 딴다고. 그냥 진짜 내가 한번 보여준다 라고 생각하고 진짜 이를 악물고 공부했었던 것 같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셨을 때 기쁨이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 같은데요.
따자마자 그 선생님한테 갔어요. <laughs> 그 선생님이 너무 좀 되게 놀라셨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도 되게 놀라셨고, 제가 학교 공부를 되게 못했었고 그래서 뭐 진짜 무시도 많이 당하고 했었는데 그 자격증을 따면서 아, 진짜 공부하면 할 수 있구나, 그런 자신감이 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때 전국에서 10대가 10명이 붙었거든요. 그 중에 한 명이 전데 진짜 주말에는 17시간씩 공부했어요.
공인중개사를 취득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원래 이제 예전 동네가 KTX 광명역 있는 데가 저희 동네였어요. 거기서 이제 제가 보증금 300만 원짜리 단칸방에 살고 있었거든요. 살고 있었는데 거기 살다가 이제 갑자기 논이 도로로 바뀌고 건물이 들어서고 광명역이 들어오고 그렇게 개발되는 걸 어렸을 때부터 봤고, 그리고 이제 저희 살고 있는 집이 어떻게 보면 쫓겨났죠. 쫓겨나면서 아, 내가 부동산을 해야겠다, 고등학생 때 마음을 먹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때는 사실 돈을 벌었거든요. 제가 주유소에서 5년을 일했거든요.
5년이요? 네. 중학생 때부터 일을 하신 거예요?
네, 중학생 때부터. 그때 일을 했는데 이제 거기 주유소 사장님이 광명역 개발하면서 보상을 진짜 많이 받으셨어요. 그분 통해서도 부동산 영향을 좀 많이 받았었고, 일단은 학비랑 이제 급식비 제가 벌었어요. 그거 하게 된 게 원래 이제 나라에서도 이렇게 지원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막 손 들라 그러더라고요, 지원받을 사람. <laughs> 근데 친구들 앞에서 어떻게 손을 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아, 내가 그냥 돈을 벌어서 해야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서 진짜 그때부터 약간 그런 책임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돈을 벌어서 가정을 좀 먹여 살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돌이켜보면 부모님한테도 되게 감사해요. 그렇게 형편이 좋지 않아서 이렇게까지 좀 이렇게 원동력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게 안 살았으면은 그냥 그저 그렇게 편하게 살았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때 이제 너무 힘든 거를 경험했기 때문에 전 이거 진짜 목숨 걸고 하고 있거든요. <laughs> 목숨 걸고 하고 있고, 지금 저도 주변에 성공하신 분들 보면은 간절하신 분들이 좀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전역하시고 중개사 일은 몇 살 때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21살부터 주말에 그렇게 맨날 나와서 일했는데 계약이 거의 없었어요. 1년 정도 계약이 없었고, 그때쯤 이제 아버지가 대장암 걸렸었어요. 수술비 없어가지고 사채를 썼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그때 이제 일 그만두라 그랬거든요. 돈도 못 버는 거. 그때는 이게 부동산이 사실 막 기본급 개념 이런 게 없어요. 월급을 안 받다 보니까 거의 이제 생활비가 없었고, 아버지한테 그때 약속했었죠. 한 1년만 내가 지켜보고 성과 없으면 그만두겠다고. 그래서 딱 진짜 더 죽을 힘을 다해서 했었고, 한 10개월 지나고서 이제 첫 계약 나왔었죠. 그 뒤로 이제 계약이 계속 나왔었고, 24살에 이제 그때 이제 팀장이 됐죠. 그때 딱 때마침 시작한 게 블로그였어요. 그때 블로그 닉네임이 빌딩 거래하는 청년이었는데 이게 좀 되게 상업적인 거예요, 뭔가. 그래서 막 제가 블로그 강의 들으러 다니다가 그 강의 해주시던 분이 이 지금의 빌사남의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원래 이제 빌딩과 사랑에 빠진 남자였는데 사람들이 이제 줄여서 이제 빌사남님 빌사남님 부르면서 그게 이제 회사명이 된 거죠. 그게 2014년도 일이에요. 뭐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다 왔네요. 여기, 네.
아, 이게 건물을.
네.
항상 이 회사의 문을 <laughs> 대표님이 여시는.
제가 엽니다.
아,
요건 약간 지금 안 보이지만 공인중개사 자격증이에요.
전부가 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이에요?
네.
직원분들이 다 공인중개사 자격증.
예, 예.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좀 보조원이 되게 많은데 저희는 다 이제 중개사로.
우리 대표님 것도 어디 있나요?
여기 있어요.
알겠어요. 아,
2009년도에.
여기 있고, 그리고 여기 약간 목표 같은 거.
매년 이렇게 목표를 여기 적어서 액자에 달아놓으시는 거예요?
맞아요. 네, 약간 저거 보면서 아 맞다, 저거 하기로 했었지. <laughs> 아 저거 열심히 해야겠다 막 그런 생각도.
그럼 저거는 언제부터 저렇게 항상 해놓으셨던 거예요?
처음에 일할 때부터, 그러니까 이제 21살 때부터 했었고, 근데 신기한 게 거의 다 이뤘어요. 여기 예전에 <laughs> 빌사남 창업할 때 <laughs> 네, 저도 뭐 말도 안 되는 이거 A4 용지 써가지고, 그러니까 2016년도에 앱 개발한다고 그때 썼었는데 진짜 앱을 만들었어요.
사업 구조. 사업 구조. 네.
그래서 11월이 아니라 10월 달에 했었고, 그리고 17년도 매출 10억 됐었고, 그래서 막 여기 보면은 그래도 꽤 많이 이뤘어요.
이거를 그러면은 몇 년도에 쓰신 거예요?
16년도 창업하기 전에. 그래서 이때 5명, 그죠? <laughs> 저는 5명. 그리고 강남에 이때 사무실을 얻었어요. 17년도에 진짜. 그 진짜 한 20, 30명 됐었어요. 네, 그리고 이때 이제 스터디 교육을 시작해가지고 매출이 좀 그때 발생했었고, 그 17년 1월 1일이 저희 법인 설립일이거든요.
네.
진짜 설립을 했어요. <laughs>
여기에 맞춰서 설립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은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된 거죠. 저도 이 힘을 약간 믿긴 하거든요. <laughs> 요거를 딱 세우면 진짜 매일같이 보고 이렇게 생각하면 진짜 되더라고요.
혹시 추천을 한다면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그게 진짜 좋아요.
만약에
세부적으로 쓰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최근에 저기 오타니 그 야구 선수분 있잖아요. 진짜 세부적으로 쓴 거예요.
오타니 쇼헤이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세운 목표 달성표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걸 해야 되고 <laughs> 세부적으로 하고, 이게 진짜 완전 정석이고, 저는 어떻게 보면 그냥 뭉뚱그려서 쓴 거고, 그리고 예전에 저 썼던 거 지금도 하나 쓰고 있긴 한데 요거 13세까지 찍었었어요.
13세까지 그럼 베스트셀러였던 건가요?
네. <laughs> 그죠 그죠. 이것도 쓰는데 엄청 힘들더라고요, 책 쓰는 게. <laughs>
목표가 되게 여러 가지네요. 엔터테인먼트까지.
있어요. 그냥 그 컨텐츠 개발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부동산 관련 컨텐츠를 좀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막 이렇게 신문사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 이제 잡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3월 달에 나올 건데, 이게 근데 부동산과 관련된 건 저는 뭐든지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laughs> 이게 사실 어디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이런 제한을 두지 말고 계속 도전해야지 성장하지. 아 나는 그냥 중개업만 할 거야 하고 중개만 하면 거래 건수라든지 이런 게 줄어들거나 아니면 그 산업이 만약에 좀 안 되면 그냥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업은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다 해봐야 돼요. 작년에 빌딩 매매 건수가 줄어들긴 했는데 그 작년에 의외로 조금 그래도 건설이 좀 성방했거든요. 사업 다각화를 하고 좀 그런 안정적인 사업을 좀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대표님은 옛날에 목표를 세워놨는데 예상치 못하게 이게 너무 잘 됐다 하셨던 게 있을까요?
다 그렇게 됐어요. <laughs> 유튜브도 처음에 한 명도 안 보다가 그냥 계속 하니까 그래도 조금씩 보기 시작했고, 건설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주변 사람들이 야 무슨 너희 뭐 건설 어떻게 한다고 <laughs> 막 그렇게 무시하고 했었는데 막상 하니까 됐고, 다 그렇게 흘러온 것 같아요 지금. 블로그도 처음에 똑같아요. 그걸로 무슨 전화가 오겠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진짜 실제로 그걸로 전화가 와서 진짜 뭐 계약도 나오고 그걸로 회사 시작하는데 딱 밑거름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 할 수 있어요. <laughs> 오케이.
보통 이렇게 아침 자주 드시러 나가세요?
웬만하면 먹으려고는 하는 것 같아요. 보통 식사까지는 좀 그렇고 그냥 편의점에서 고구마 사 먹고 <laughs> 약간 그 정도.
아, 또 마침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도 펜트하우스는 막 300억에 팔아요.
아, 정말요? 그 한 층만.
예, 하여튼.
연예인들도 빌딩 많이 사잖아요. 연예인들도 대표님한테 이렇게 사가시나요?
그쵸, 연예인분들도 많이 사셨죠. 근데 연예인분들이 대부분 사는 이유가 잘 될 때도 있지만 갑자기 잊혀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런 불안한 것 때문에 좀 사시는 것 같아요. 여기 고급 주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기 PH129 아시죠? 저기 이제 고소영 씨 살고 있고, 그다음 저 펜트하우스에는 그 현우진 씨 살고 있어요.
네.
그다음에 저층에는 박인비 씨도 가지고 있고, 저 주택인데 그래서 한 개 호실에 막 백몇십억 하거든요. 저쪽으로 가면 그 에테르노라고 거기도 있고, 예전에 그가 아이유가 샀던 집이라 그래서 되게 유명한데, 아무튼 되게 여기 근처에 좀 부자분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대표님 혹시 광명에 있다가 강남 오신 게 물이 넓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제가 광명에서 중개업 했으면 그냥 광명에서 아파트 중개하는 <laughs> 중개사로 끝났을 거예요. 근데 굳이 거기 강남까지 와가지고 제일 큰 걸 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된 거고, 최근에 제가 막 뉴욕이나 도쿄 막 이렇게 가고 도전하려고 하는 게 거기 가면 또 더 시장이 커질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강남을 넘어서 뉴욕이나 도쿄까지 진출하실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그 지역뿐만 아니라 그 해외에서 성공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강남에서 저희가 21년도가 제일 피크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중개했던 게 금액으로 치면 한 1조 정도 돼요. 1조 정도 해도 매출이 한 100몇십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뭐 100몇십억 굉장히 큰 돈이지만 뭔가 그때 좀 한계를 느꼈어요. 아니, 저는 이 기업을 어찌됐든 뭐 몇천억, 몇 조짜리 회사로 만들고 싶은데 그때 좀 한계를 많이 느껴서, 그래서 제가 건설업이라든지 뭐 새로운 사업을 좀 더 생각했던 것 같고, 그리고 해외 시장이 훨씬 많이 크거든요. 뭐 예를 들어 수수료 같은 경우에도 미국이나 도쿄는 훨씬 높거든요, 우리나라보다. 시장도 더 크고.
빌딩 수수료와 차이가 어느 정도?
저희는 법정이 이제 0.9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3%, 미국 같은 경우 양쪽 다 받으면 6%고, 그것도 주마다 달라요. 가시죠. 부산지사도 있는데 부산지사 대표님이랑 오시면 놀라는 게 국밥이 왜 이렇게 비싸요?
아, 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15,000원이에요. 근데 맛있어요.
보통 그 빌딩 사시는 분들은 어떤 사람들이 많나요?
근데 대체적으로 사업가분들이 좀 많아요. 회사 운영하시는 분, 아니면 이제 회사 파신 분, 물론 이제 직장인분들도 있는데 약간 비율로 보면은 좀 이렇게 사업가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럼 그분들은 막 돈이 진짜 엄청 많으신 분들일 거잖아요. 그러면 그분들한테 보이는 약간 그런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은 다 이렇게 좀 일찍 일어나시고 <laughs> 사실 잠이 안 오거든요, 사업하면. 뭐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생각이 많아서 사실 보통 오래 못 자거든요. 그리고 되게 좀 도전적인 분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대표님 막 만나다 보면 진짜 얘기하고 계셨던 거 다 막 하고 계시고, 되게 검소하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TV에서 보던 막 갑자기 막 무슨 슈퍼카를 끌고 다니거나 <laughs> 그런 거 확률상 적었어요. 이렇게 제네시스나 아니면은 카니발 정도? 막 이분이 무슨 페라리를 <laughs> 타고 오거나 그런 건 거의 못 봤어요. 한 10명 중에 한두 명 있을까 말까요. 아, 여기 앞에 저기 그 프리마 호텔 예전에 있었는데 지금 부셨거든요.
이건가요?
예, 예. 요게 한 4천 몇백억에 거래됐었는데 여기 회장님을 제가 그때 도쿄에서 만났었거든요. 지하철 타고 다니셨어요.
아, 도쿄에서요?
네, 도쿄에서. 차가 없으셨어요. 진짜 동네 어르신 같고 그러셨는데, 근데 제가 만났던 진짜 부자분들은 이렇게 뭐 과시라거나 뭐 이렇게 딱 만났을 때 이 사람 진짜 부자다라는 느낌이 나는 분은 생각보다 <laughs> 많이 없었어요. 진짜 딱 그 동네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있었고.
다 직원분들이신 건가요?
예.
아, 직원 수가 진짜 상당하시네요.
직원분들은 대부분 다 이제 파트너죠. 보통 계약은 요쪽 방에서 많이 하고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제일 먼저 출근하셨네요.
맨날 맨날 일찍 오세요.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BSN 빌사남 부동산 중개업인 김지원 중개사라고 합니다.
아무도 안 계신데 제일 먼저 오셨어요? 아침에 오시면 어떤 업무 하시는 거예요?
저는 아침에 뉴스레터 구독해서 시장 분위기 이런 거 좀 보고,
공인중개사 하는 업무는 어떤 거 같으세요?
저희는 원룸, 투룸 이런 게 아니고 통 건물 자체를 하다 보니까 들어가는 노력이나 이제 스트레스가 있긴 한데 그만큼 수수료가 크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건 한 건 하는 거에 있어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성취감이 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있는 파트너 팀장님 중에 저보다 돈 많이 버시는 분도 있어요. 이게 사실 그렇게 해야지 좀 동기부여도 되고,
그런 분들은 영업의 노하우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배어있는 그런 뭔가 자세라든지 서비스가 진짜 조금 남다르긴 해요. 그리고 되게 대체적으로 보면 되게 간절하신 분들이 많고, 제가 계속 얘기해 드렸지만 간절하신 분들이 잘 돼요. <laughs> 간절하신 분들을 제가 봤을 때 이기기 쉽지 않아요. 딱 몇 마디 나눠봐도 아, 이 사람이 진짜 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돈을 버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사실 인생이 그렇게 길진 않거든요. 그래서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혼자 있을 때는 그런 생각이 안 들었는데 가정이 있고 나서는 이게 뭔가 좀 달라져요. 요즘 막 결혼 많이 안 하잖아요. 저는 결혼을 좀 되게 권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결혼하면서 좀 인생이 저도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가정이 생기면 책임감이 되게 많이 생겨요. 그리고 특히 애를 낳으면 더 커지고, 지금 아들이 둘 있거든요. 아, 진짜 이게 행복이구나 라고 느꼈던 게 애 낳고 느꼈어요. 네, 진짜 행복이구나. 그러니까 애를 딱 하고 아빠 막 왔어 뭐 이제 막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그게 뭐 돈 얼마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무래도 자본주의 사회니까 돈 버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즐기면서 행복하게 살아야지, 이게 순간 또 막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갑자기 아파가지고 막 잘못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진짜 아무도 모르고, 돈은 열심히 벌고 도전을 하되 좀 이렇게 최대한 좀 즐기면서, 그렇다고 막 무슨 펑펑 쓰고 다니고 막 무슨 사치를 부려야 된다 그게 아니라 좀 되게 새로운 경험들 좀 많이 해보고 그 가족들이랑 좀 이렇게 뭐 행복하게 나중에 살아야겠다, 그렇게 마인드가 좀 많이 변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그거 안 했으면은 계속 얼마 벌어야지 뭐 해야지 막 그런 생각만 했을 거예요. 저 혼자 살 때는 막 집에 가면 되게 허무했거든요. 불 꺼져 있고 뭐 차갑고. <laughs> 근데 지금 집에 가면 뭐 따뜻하고 애기도 막 갑자기 나오면 뛰어나오고 막 그러니까, 저도 막 이렇게 회사 대표님 혼자 계신 분들 보면은 나이 막 한 40대 50대 되시면은 물론 자산은 되게 많지만 되게 사람이 외로워요. 갑자기 그 영화가 생각나네요. 그 공항에서 남자친구가 해외로 이제 일을 하러 가겠다고 했는데 여자친구는 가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약간 두 분류로 나눠져요. 첫 번째는 이 사람이 그냥 여자친구를 뿌리치고 일하러 간 거예요. 그래서 성공을 해요. 성공을 하고 되게 화려한 삶을 살아요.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는 이때 그냥 가지 말라 그래서 안 갔어요. 안 가서 이제 이 사람이랑 사는데 되게 평범하게 산 거죠. 그래서 그거 두 장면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첫 번째가 되게 화려해 보이긴 하지만 진짜로 행복한 건 두 번째였거든요. 두 번째가 집도 크지도 않고 뭐 애 보느라 되게 바쁘고 그렇긴 하지만 되게 행복하게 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가정을 잘 꾸려서 즐길 거 즐기고 행복하게 잘 사는 게 그게 베스트 3이지, 무슨 내가 몇백억 벌어서 몇천억 벌어서 <laughs> 몇 조를 자산가 <laughs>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SNS나 이런 게 되게 많이 발달돼 있어서 계속 이제 그런 자극적인 거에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몇백억 벌었다, 뭐 몇천억 벌었다, 막 이런 거에 되게 현타도 많이 오고 비교하게 되고, 그래서 되게 불행해지는데, 지금 저도 얼마나 현타가 오겠어요. <laughs> 수십 개 계열사 회장님도 만나고 뭐 건물 막 보는데 막 몇천억 가지고 통장 잔고도 보여주거든 가끔씩 저한테. <laughs> 그거 보면 얼마나 현타가 오겠어요. 근데 항상 이제 좀 유지하는 게 내 페이스대로 이렇게 그냥 비교하지 말고 가자, 이런 게 되게 커가지고 비교해지면 불행해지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최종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일단은 저희 BSN을 진짜 글로벌 기업으로 키우는 게 제 목표고, 그리고 저는 나중에 진짜 은퇴 후의 목표가 이제 하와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하와이 가면 이렇게 한인 픽업 하시는 기사분들 있잖아요. 그런 거 하는 게 제 은퇴 후의 꿈이에요. 돈 얼마 벌고 이런 걸 떠나서 픽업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신혼부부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에 하와이에 와서 처음 맞는 사람이 이제 전 거잖아요. 그래서 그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저도 실제로 그랬었고, 저도 신혼여행 하와이 갔는데 처음 맞이한 그 픽업 기사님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런 행복한 사람들의 첫 순간을 계속 맞이하고 싶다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게 직업으로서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제 은퇴 후의 꿈은 바로 그겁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 머니로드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에 사실 되게 좀 어렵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집도 너무 안 좋았고 또 고졸이었고 학력도 안 됐고 창업도 저는 주택에서 시작했거든요. 그래도 지금 뭔가 뭐 사무실도 없고 그리고 이렇게까지 좀 커왔던 게 저는 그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졌던 것 같아요. 중개사 시험 할 때도 그랬고, 그리고 이제 뭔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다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건강 잘 챙기시고 <laughs> 건강 잃으면 다 끝이에요. 그래서 뭐 돈 얼마 뭐 몇백억 몇천억 몇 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 잃으면 끝이에요. 건강이 제일 중요하고 즐기면서 살고, 그래서 그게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그거를 하려고 계속 좀 노력 중이고, 좀 희망 잃지 말고 이렇게 열심히 사시면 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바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